자, ABC 주스 아주 똑똑하게 만들어 봤는 방법 지금부터 해볼 텐데요. 아, 믹서기를 이제 돌리시나 봐요.
네.
예, 예.
사실 이 ABC 주스는 만드는데 정말 필요 가짓수가 많지 않잖아요.
예.
그냥 넣고 돌리기만 하면 되거든요. 근데 중요한 게 뭐였냐면 사과, 비트, 당근의 비율, 먹는 법, 그리고 먹는 시간 비율, 먹는 법, 그리고 먹는 시간, 요 세 가지를 지켜야 ABC 주스의 효과를 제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오. 예. 오. 예. 네.
이미 널리 알려져서 ABC 주스를 알고 드시는 분이 있는데 난 효과가 저렇지 않은데 하셨던 분도 요 세 가지를 잘 확인해 보세요. 혹시 놓친 게 아니었는지. 자, 지금부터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볼까요?
예.
예.
일단은 여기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데 사과 하나는 그냥 시중에서 구매하시는 그냥 보통 사이즈 사과 하나 맞습니다.
<laughs> 네. 요즘 정말 맛있습니다, 사과.
그리고 보통 사이즈 비트에 3분의 1개.
네. 3분의 1.
그다음에 당근도 보통 우리가 마트에 가면 이렇게 5개, 4개 이렇게 파는 거 있잖아요. 이 당근 하나.
네.
그다음에 물은 이제 여기 걸쭉해질 수 있으니까 물 200ml.
네.
요거랑 믹서만 있으면 됩니다.
네.
아, 여기까지는 쉬웠어.
그러니까 비율 자체를 하나하나 하고 비트만 3분의 1을 넣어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껍질은 벗기지 않아요. 껍질은 벗기지 않아요.
아.
네, 사과와 당근의 효능 성분 중에 주요 유효 성분들은 껍질에 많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걸 잘 같이 드시는 게 중요하겠죠.
비트만 왜 가장 적게 넣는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비트를 3분의 1만 넣는 이유는요. 이 비트에는 옥살린산이라는 게 들어있어요. 중요하기도 하지만 이것이 과다하게 된다면은 우리 몸에 돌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우리 몸에 돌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결석?
맞습니다. 그래서 신장 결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3분의 1만 넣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자, 한번 갈아보겠습니다. 일단 사과를 넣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제가 굉장히 요리를 잘하는 사람처럼 보였는데 전혀 그게 아니죠.
아니, 네.
준비했던 거 붓고 있습니다.
아, 잘하는 사람처럼 보이지 않아요.
네, 천만 다행입니다. 왜냐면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ABC 주스니까.
네.
자, 비트도 들어가고, 이제 캐롯, 당근. 그리고 나서 원래 맨 마지막은 미녀분께서 해주셔야 됩니다. 물을 부어주시죠.
어우, 말씀도 잘하셔.
그래서 뚜껑을 닫고.
야, 분량이 이만큼을 그냥 씹어서
엄청나다.
네, 그럼요.
꽤 많은데요?
네.
자, 이 친구를 한번 갈아보겠습니다.
양이 작으면 엄마 저거 먹기도 힘들겠다.
약간 걸쭉한.
뻑뻑하죠. 지금 보시면.
건더기 때문에 껍질이 강하니까.
됐네. 특히 당근은.
자, 아까 그 예쁜 재료들이 하나로 섞여서 ABC 주스가 되었습니다.
아주 걸쭉하고요. 예. 뭐 색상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